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이일 열 시 이십팔 분입니다. 저희는 이 층에 있는 어, 전면에 보시죠 풍물전시입니다. 전통 역사 및 문화, 종교, 생활, 풍습 등에 관한 이해를 돕는 부분으로서 어, 돼 있고, 이쪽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커피 구입 문의상의 에디오피아 커피가 유명한데, 여기 보면 이제 에디오피아 커피, 원두 커피 만 오천 원, 어, 만 천 원, 어, 우리나라 카푸치노, 모카골드 만 오천 원 정도 해서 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디오피아의 그 내용들에 대한 그 풍물 줄로서 이제 사용하던 칼집이라든가 이런 게 있고, 여기는 이제 우리가 <laughs> 제일 유명한 에디오피아 커피에서 커피 세레모니를 나왔던 그런 모습입니다. 식사의 마지막을 정성이 담긴 매력적인 커피로서 세레모니를 장식한다라는 내용하고, 향을 피우는 거 안젤리나, 어, 뭐 안젤리를 굽는 흑판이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좀 여기는 에디오피아 이제 그 왕조의 역사에 관한 내용들하고 다양한 민족문화상들을 어, 보여주고, 이 층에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그 타원형이 도명이기 때문에 도명의 그림에 이렇게 벽화식으로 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을 쭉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벽화가 돼 있어서 상당히 좀 입체적인 면도 있고, 이쪽은 얘기했듯이 이제 커피나무하고 그런 전시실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바깥에 이제 공지천의 창문들을 보여있고, 여기 이제 전통 음식과 의상들에 대해서 이제 어, 테프를 반죽한 발효시켜 만든 인젤라라는 그 전통 음식 인젤라와 어, 인제라와 와트라는 음식을 이제 이쪽에서 옷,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장 저기 있는 에디오피아 이제 종교, 어, 기독교가 육십일 퍼센트, 이슬람교가 삼십삼 퍼센트 전통 종교로 나눠져서 어, 이 국가가 이루어진 거고, 역시 이제 똑같이 제일 부분은 이제 커피의 고향 에디오피아 커피. 예, 지금도 이제 야생 커피를 만날 수 있는 곳, 약 이십육만 톤이 생산되고 구십 퍼센트의 커피가 소규모 농사에서 어, 생산되고 있고, 가족이 커피가 서너 그릇씩 자비할 그 커피 대소비국으로 어, 그렇게 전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저희는 이제 칼라와 춤추는 염소라는 어, 그런 부분들의 이제 그 벽화의 모습들을 그려져 있어서 저희는 이쪽을 통해서 어, 다른 곳으로 또 이제 어, 전시실을 마지막으로 해서 보고, 중앙 벽화에 이제 저와 같은 여기도 모습들이 잘 아주 이미지가 좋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런 내용들을 이해하면 에디오피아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